단테 알리기에리의 신곡은 어두운 숲에서 시작되는 그의 영적 여정을 그린 서사시입니다. 베르길리우스는 베아트리체의 요청으로 단테를 안내하며 지옥의 문을 넘게 합니다. 지옥은 9개의 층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1층은 덕이 있지만 신앙이 없는 영혼들이 있는 림보입니다. 2층은 육욕에 빠진 자들이 폭풍 속에 고통받고 3층은 탐식의 죄인들이 진흙 속에서 벌을 받습니다. 4층은 탐욕스러운 자들이 무거운 짐을 굴리며 고통받고 5층은 분노한 자들이 늪에서 다투며 벌을 받습니다. 6층은 이단자들이 불타는 무덤 속에 갇히고 7층은 폭력을 저지른 자들이 피의 강과 불타는 숲에서 고통받습니다. 8층은 사기꾼들이 10개의 돌분지에서 각기 다른 벌을 받고 9층은 배신자들이 얼음 속에 갇혀 루시퍼와 함께 벌을 받습니다. 단테는 이 여정을 통해 인간의 죄와 그에 따른 결과를 깊이 성찰하게 됩니다. 이번 여정은 연옥입니다. 지옥의 어둠을 뒤로하고 정화와 희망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연옥은 구원을 향한 첫 걸음입니다. 이곳에서는 영혼들이 희망과 고통 속에서 정화를 기다립니다. 연옥산은 7개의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테라스는 대죄를 정화하며 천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단계입니다. 교만은 무거운 돌을 짊어지고 질투는 눈이 꿰매진 채, 분노는 짙은 연기에 휩싸이고 태만은 끊임없이 달리며 탐욕은 땅에 엎드려 탐식은 극심한 굶주림 속에서 육욕은 불길을 지나며 정화됩니다. 연옥의 정상에는 지상 낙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단테는 천국으로 나아갈 준비를 합니다. 단테는 자신의 첫사랑 베아트리체를 만나 그녀의 안내로 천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단테는 베아트리체의 안내로 천국에 도달합니다. 이제 신의 사랑과 조화가 가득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층인 달의 하늘에는 믿음이 약했던 영혼들이 머뭅니다. 그들은 신의 은총 속에서 자신을 돌아봅니다. 태양의 하늘은 지혜와 진리의 상징입니다. 철학자와 신학자들이 신의 진리를 찬양합니다. 화성의 하늘에서는 신앙을 위해 싸운 영혼들이 머뭅니다. 그들의 헌신이 신의 뜻을 나타냅니다. 별들의 하늘은 천국의 조화를 상징합니다. 모든 영혼이 신의 사랑 속에서 찬란히 빛납니다. 천국의 마지막 층인 원동자의 하늘에서 단테는 신의 완전한 사랑과 우주의 질서를 깨닫습니다. 단테의 천국편은 신의 사랑과 인간의 구원을 노래합니다. 그의 여정은 완전한 사랑과 조화로 마무리됩니다.